돗토리현 요나고 지역에는 만화 캐릭터를 관광자원으로 이용한 곳이 두 곳 있는데요. 하나는 사카이 미나토가 고향인 미즈키 시게루 작가의 요괴 마을이고, 다른 한 곳은 명탐정 코난의 작가 아오야마 고쇼의 고향 근처 유라역의 코난 거리입니다. 특히 사카이 미나토는 일본 돗토리현 서부의 도시로 홍게와 참다랑어의 어획량이 일본 최고라고 하는데요. 요괴 만화 게게게노 기타로의 작가 미즈키 시게루의 고향으로 요괴들을 관광자원으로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어 인구 3만 명인 도시에 연간 방문자가 300만 명이나 된다고 합니다. 전 마지막 날 공항 가기 전 사카이 미나토를 방문했는데요. 요괴 마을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서 마지막 날에 시간이 부족하면 어쩌나 걱정했는데 직접 가보니 요나고 기타로 공항과 가깝기 때문에 동선상 마지막 날이나 첫째 날에 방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미즈키 시게루의 만화 게게게노 기타로는 현재 만화와 애니메이션의 요괴 생김새에 영향을 크게 미친 중요한 작품이고, 이외에도 미즈키 시게루 작가는 다양한 작품들로 많은 상을 수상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고향인 사카이 미나토는 요괴를 활용해 요괴 마을과 작가 박물관 등 모든 것을 미즈키 시게루 작가의 작품 관련된 것으로 꾸며놓았더라고요. 저도 게게게노 기타로라는 만화와 그 작가에 대해 전혀 알지 못했지만 요나고 여행에서 제일 좋았었고 몰라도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재미있는 곳이었습니다. 요괴거리에서 한국인 가족을 봤는데 만화를 전혀 모를 듯한 아이도 아주 재미있게 구경하며 돌아다니더라고요. 그래도 작가나 작품에 대해 알고 가면 더 좋으니 유튜브에서 요약 영상을 보시고 가시는 걸 추천합니다. 사카이 미나토역에서 요나고역까지를 연결하는 기차는 모두 요괴 일러스트가 그려진 열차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각 역은 요괴 이름으로 된 역 이름이 붙어있고 열차에서는 성우들이 역 이름을 불러줍니다. 요나고 공항과 기차역에서도 요괴 일러스트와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장소가 마련되어 있어 이런 디테일이 참 재밌었습니다. 사카이 미나토역에 도착하면 역부터 요괴거리가 시작되는데요. 짐을 맡겨야 하는 분들은 역 안에 코인락커가 있으니 짐의 크기에 따라 맞는 락커를 이용하시면 됩니다. 가격은 크기마다 다른데 제 배낭 정도가 여유있게 들어가는 락커는 200엔으로 저렴했습니다. 역에서 나가서부터 요괴 동상들이 보이고 사진 찍을 만한 곳들도 참 많았어요. 요괴들이 세계 요괴 회의도 하고 아파의 샘에서 물놀이를 즐기는 요괴들도 볼 수 있었습니다. 거리를 걷다 보니 인생 네컷 같은 기계가 있어서 찍어봤는데요. 요괴들과 같이 사진을 찍을 수 있어서 기념품으로 아주 좋았습니다.
길을 따라 기념품 가게들이 늘어서 있어 구경하기 좋았는데 저는 오전 10시쯤 방문했더니 이른 시간이라 열지 않은 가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요괴 거리를 끝까지 구경하고 돌아오다 보면 문을 열어서 가게들을 모두 구경할 수 있었어요. 요괴 거리가 생각보다 긴 편인데 요괴 동상들로 거리가 꾸며져 있어 재미있게 산책하듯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이 요괴 동상이 총 177구나 된다고 해요. 또 야간에는 light up을 해서 일몰부터 저녁 10시까지 light up된 요괴 거리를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곳은 요괴 신사와 미즈키 시게루 기념관이었습니다. 요괴 신사는 정말 작긴 한데 있을 건 다 있더라고요. 참배 전에 손을 씻는 곳이 요괴 눈알로 돼 있어서 독특했습니다. 이 눈알 모양 오브제가 돌아가는 거라 돌리면서 영상이나 인증샷을 찍기 좋았어요. 요괴 신사 앞에 인증샷을 찍을 수 있는 휴대폰 거치대가 있으니 혼자라도 인증샷 쌉 가능합니다. 거치대를 활용해서 촬영해 보시길 바랍니다. 요괴에게 소원을 빌고 점괘도 뽑아보았는데요. 나쁜 점괘가 나오면 종이를 신사에 묶어놓고 와야 하는데 길한 점괘가 나와서 기념품으로 가져올 수 있었어요. 조금 더 걷다 보면 미즈키 시게루 기념관이 나오는데 무언가를 창작하고 생산하는 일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이곳을 강추합니다. 입장료는 1,000엔이었고 물론 모든 설명이 일본어로 되어 있지만 미즈키 시게루가 만화 작가인 만큼 그림이 차지하는 부분이 많아서 이해하는 게 어렵지 않았어요. 내부는 티켓 판매소와 기념품점만 사진을 찍을 수 있고 전시실은 사진 촬영이 불가했습니다. 미즈키 시게루 작가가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했던 작가였기 때문에 그의 많은 작품들과 작업 환경 등을 엿볼 수 있어 아주 흥미로웠습니다. 오랫동안 한 가지 일에 집중한다는 것이 힘들다는 것을 알기에 더 대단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마지막에 기념품 숍도 구경했는데 만화책을 한 권 사오고 싶어 정말 고민을 많이 했지만 이번 여행 컨셉이 욕심을 버린 여행이기 때문에 결국 사오진 않았습니다. 박물관 바로 앞에는 유명한 눈알 모양의 경단을 팔고 있는데요. 저도 한번 먹어봤습니다. 생각보다 눈알 모양이 리얼하게 생겨서 징그럽더라고요. 눈알 경단의 가격은 500엔으로 좀 비싼 편이지만 기념삼아 먹기에 좋았습니다. 떡 안에 파츠 든 그런 경단을 생각했는데 전체가 다 파츠로 된 달달한 경단이더라고요. 매우 달았지만 기념샷 촬영도 할 수 있어 추천합니다. 거리를 끝까지 구경하고 다시 사카이미나토역으로 돌아가는 길에는 상점들이 하나씩 문을 열어 구경하며 갈 수 있었습니다. 기념품으로 뭔가 사고 싶어서 바로 먹을 수 있는 기타로 캐릭터가 그려진 라무네를 구입해봤습니다. 또 돌아가는 길에 알았는데 스탬프북을 구입해 스탬프를 찍을 수 있는 스팟이 있더라고요. 한국인 가족을 봤는데 아이가 스탬프 찍으려고 열정적으로 돌아다니는 모습에 저도 사고 싶더라고요. 요괴 거리에서 35개의 도장을 모을 수 있다고 하며 스탬프를 전부 모으면 한정판 스티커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도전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명탐정 코난을 따라 여행할 수 있는 구라요시 유라역에 있는 명탐정 코난 거리입니다. 코난이 방문했던 미사사 온천은 따로 영상을 만들어 두었으니 위에 영상 참고해주세요. 코난 거리는 구라요시역과 요나고역 사이 유라역에 있고 길을 따라 명탐정 코난 동상이나 그림 등이 전시되어 있어요. 유라역에 코난 거리가 생긴 이유는 구라요시가 명탐정 코난의 작가 아오야마 고쇼의 고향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베이커 상점가가 있는 메인 거리는 유라역에서 1.4km 떨어져 있어서 걸어서 20분 정도 걸리는데요. 코난 작품들이 길을 따라 전시되어 있으니 감상하며 동상을 따라가면 됩니다. 메인 거리가 생각보다 역에서 먼데 작품들을 감상하다 보면 금세 도착할 수 있어요. 참고로 유라역의 코인락커는 매우 작은 편이라 짐을 맡겨야 하는 분들은 역에서 내리면 바로 코인락커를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4칸밖에 없어서 경쟁이 치열할 수도 있거든요. 저는 동전도 없고 짐도 많이 무겁지 않아 배낭을 메고 돌아봤습니다. 이번에는 배낭을 맨 보람이 있었네요. 메인 스팟인 베이컨 쇼핑가에는 몇 개의 건물이 있는데요. 코난 백화점, 카페 포아로, 코난의 키친, 코난 젤라또 등입니다. 코난 백화점은 항상 열려있고 다른 가게들은 항상 여는 것이 아니라서 오픈 시간과 일자를 잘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제가 갔을 때는 코난의 키친이라는 카페만 열려있고 카페 포아로는 열지 않아 너무 아쉬웠습니다. 그래서 카페 구경과 건물 밖의 조형물들 정도만 구경할 수 있었어요. 건물 전체에 포토존이 잘 마련되어 있고 휴대폰 거치대도 있어서 혼자 사진 찍는 것도 문제 없었습니다. 입구는 구도저택의 문으로 벨을 누르면 랜덤으로 명탐정 코난 속 인물 중 하나의 목소리가 나온다고 해요. 저는 시간이 없어서 패스했지만 가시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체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베이커 상점가에서 하천 쪽으로 조금 더 걷다 보면 명탐정 코난의 작가 아오야마 고쇼 향토관이 있는데요. 여길 갈까 말까 고민하다 시간도 없고 해서 결국은 가지 않았습니다. 박물관에 가는 길에 있는 잠자는 모리 코고로 벤치까지만 갔는데요. 잠자는 모리 코고로와 코난을 매우 리얼하게 잘 만들어 두었더라고요. 박물관에 가지 못한 게 아쉬운데 다음에 방문한다면 꼭 가보고 싶어요. 박물관은 체험형 박물관이라 명탐정 코난에 등장하는 발명품과 트릭 등을 직접 보고 체험할 수 있다고 하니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나고 여행은 확실히 교통편 시간 때문에 타이트하게 이동하게 돼서 힘들었던 것 같습니다. 역으로 돌아가는 길에 코난의 키친에서 메론소다를 사서 마시면서 갔는데요. 여기서 정말 죄송하고 감사한 에피소드가 있었는데 음료를 먹으면서 열심히 유라역 쪽으로 가고 있는데 누가 저를 부르는 거예요. 막 뛰어오셔서 숨을 헐떡이시면서 알고 보니 제가 두고 간 컵받침이 코난이 그려진 기념품이라 점원분이 가져다 주신 거였습니다. 막 뛰어오셔서 너무 죄송하고 감사했어요. 테이크아웃의 경우에는 코난의 키친에서 구매한 것들이 티슈부터 컵받침까지 모두 기념품이니 저처럼 놓고 오지 마시고 꼭 챙겨오시길 바랍니다.
에피소드가 살짝 있었지만 유라역에 정해진 시간에 도착해서 무사히 기차를 탈 수 있었어요. 유라역은 특급 열차가 다니지 않는 곳이기 때문에 다시 요나고역이나 돗토리 쪽으로 가는 것이 까다로운데요. 특급 열차가 서지 않는 역이라 일반 열차를 이용해야 하기 때문에 시간이 아주 오래 걸렸습니다. 요나고역으로 가는데 1시간이 걸리더라고요. 열차 배차도 1시간이나 2시간에 한 대뿐이니 기차 놓치지 않도록 시간을 잘 맞춰 여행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돗토리현의 큰 볼거리 중 하나인 사카이 미나토의 요괴 마을과 유라역의 코난거리를 둘러봤는데요. 만화를 모르더라도 충분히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곳이니 방문해보시길 추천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돗토리현 총정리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